스크롱이 너무 번지네요, 이거. 어. 일단은 얘, 얘네들 씨 떨어져, 이 벌써 씨 벌써 저거 했겠어.
아니, 안 떨어졌어.
얘네들 해서 저기다 태워야 되겠다. 아궁이에다. 얘들, 얘네들 싹 비워주고요. 걔네들은 핑크색이라 구절초 하얀색은 다 뽑아버리는데 걔들은 사다 놓은 거라 핑크색이라 뽑으면 안 되고요. 예?
놔둬.
예, 예. 아, 하늘 참 이쁘다. 스크렁. 아, 극단의 조치를. 이럴 때 필요하신 분들 오시면 이 스크렁 얘네들 줄 수 있는데 바빠서 누굴 어떻게 해서 내가 택배를 보낼 시간은 없고 <laughs> 그라스가 없을 때는 저건데, 아휴, 그러니 당신이 없으면 얘는 어, 잘라버리고 캐버릴 거예요. 조금 마르면. 예. 그라스 중에 아, 스크령입니다. 예쁘죠? 예쁜데 여기 하나 하나 사다 심어서 삼 년 만에 이렇게 몸집을 불려서 저희는 오늘 이렇게 씨가 내려앉기 전에 다 캐서 이제 소각장에서 태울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다 번진 아이들 지금 아, 뽑기도 얘네들이 자리 잡으면 뽑기도 힘듭니다. 그래서 지금 아주 날 잡아서 얘네들 다 채, 퇴치하고 있습니다. 아, 스크롱. 아, 개인적으로 지금 여기저기 다 이거 뽑아내느냐고 너무 힘든데, 작은 화분, 에, 화, 화단이 작은 데서는, 예, 그거 봐. 아휴, 이게 씨 떨어지는 것마다 다 나와서 못 자리듯이. 아, 스크롱 문제 퇴출.
문제의 스키노.
예?
문제의 스키노.
<laughs> 왜 웃습니까? 아우, 진짜 이렇게 번지는지 몰랐어.
어, 이렇게 몸짜리였지.
그죠? 못 자, 못, 못 떼듯이, 그지? 아, 어디다가 지금 이 아이들 말고 저, 아, 씨가 없는 애들은 그냥, 응, 맞아.
이거 씨가 없으니까 이렇게 놔. 아, 이거.
<laughs> 못 자리야, 못 자리. 씨 없는 애들을 뽑아서 그냥, 어, 거기다 그냥 거름대게 놔두고, 씨 있는 애들은 다 지금 잘라서, 어, 뽑히지도 않지. 너 전번에 잡아당기다가 나가 떨어질 뻔했어. <laughs> 스크롱. 여기, 아휴, 이 밥 세 끼 먹고 이거 뽑아내기도 힘듭니다. 고기도 그런 애들이 있어. 고기. 아직 피지 않아서 괜찮을까? 응.
어,
음, 꽃이 얘네들이 저기 씨앗이 여물기 전에, 예, 위에 다 펴버립니다. 아, 예, 예.
이건 좀 그랬더니 그냥
그냥 이렇게 보고, 예. 와.
이거, 이것도?
아니, 걔는 놔, 놔두세요. 너무 안 뽑히죠?
네, 아유, 주인님 이거는 퇴출시켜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뽑히지도 않고요. 끊어졌네. 끊어졌어요.
그럼 좀 더 안 뽑아자. 그러다 뒤로 <laughs> 나가 자빠지면 큰일 납니다. 엉덩망아집니다. 저 전번에 그랬어요. 여기도 있네. 여보, 여기 앞에. 얘네들이 자리를 전체 다 차지하니까. 아, 이거 저녁에 고기 먹어야지 원.
아유, 아유, 안 내놨잖아요, 거기서.
그거 풀이에요. 그거 풀.
응?
그거 풀이야.
그죠?
예. 파니쿰입니다. 파니쿰. 파니쿰도 역시, 아, 저희는, 예. <laughs> 예, 참 몽환적인 분위기가 있고 한데 몸체 하나가 너무 자라니까 이거 여기 한 덩어리, 이게 한아름.
이게 뭐예요?
어디요?
이거, 이거.
어, 그건 마가렛. 또 여기 한아름. 아, 그래서 어찌 해야 될까요? 멋있긴 한데 고민입니다. 멋있는데 정말 그렇지만 너무 번지니까 어쩔 수가 없죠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한아름 두 아름 이렇게 몸체가 커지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여기도 스크렁이 있고, 와, 뿌리로도 번지고 씨앗으로도 번지니까 감당이 안 되네요. 해버리는 수밖에. 아깝지만.